안녕하세요. 먼저 제 소개를 하자면 내년에 40 되는 주부입니다. 8살짜리 딸아이 하나를 키우고 있고 현재 시어머니를 모시고 사느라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전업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렇게 된 지 어느덧 10개월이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갑작스럽게 홀 시어머니를 모시게 된 것에는 다름 아닌 코로나 때문이었습니다. 코로나로 요양병원, 그리고 요양병원 안에서 대량으로 확진자들이 발생하는 일이 생겨나기 시작했을 때부터 그 안에 어머니를 잠시 모셔두고 있었던 저희 남편은 무척이나 어머니의 상태를 걱정하고 또 우려했는데요. 설상가상으로 면회를 가는 것조차 쉽지 않고 심지어 코로나가 심각해서 가는 이유로 외부인 출입금지 방침까지 생겨버린 바람에 남편은 거의 울며 겨자 먹기로 제게 부탁을 했었습니다. 건강이 좋지 않으시고 연로하신 시어머니를 그냥 집으로 확 데려와 버리고 싶다면서 생활비를 더 올려줄 테니 제가 지금의 직장을 그만두고서 집에서 주부로만 사는 게 어떻겠냐고 말이죠. 당시 초등학교에 입학하지 않았던 어린 딸아이까지 들먹이면서 딸이 학교를 가면 엄마를 더 필요로 하게 될 텐데 곁에 있어주는 게 어떻겠냐고 참 설득되게 말을 하는데 전 솔직히 마냥 거절을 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당시 저는 밑에서 치고 올라오는 회사 후배들에게 정말 치이는 중이었고 개인 용무와 회사 업무를 전혀 구별하지 못하고 나이 40이나 먹은 저한테 아무렇지 않게 심부름을 시키는 한 살 많은 여상사한테서 정말 이갈리도록 마음의 상처를 쌓고 있던 중이었거든요. 진절머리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남편 혼자 돈을 벌어오면 나중에 딸아이가 대학을 갈 때쯤까지 우리가 과연 돈을 잘 모을 수 있을까 싶었던 마음에 이 악물고 다니고 있었던 중이었는데 남편이 시어머니를 언급하면서 일을 그만두라고 하고 생활비도 더 준다고 하니 마냥 반갑고 속 시원한 제안은 아니었지만 그걸 받아들였습니다. 남편 돈이 내 돈이고 내 돈이 남편 돈이 살림살이에서 내 생활비를 더 얹어주겠다는 소리는 돈이 더 나간다는 소리로밖에 들리지 않았지만 약간은 쉬고 싶었던 생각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코로나 시국에 밖에 잘 나가지도 않고 집안에서 평소처럼 집순이 생활을 하며 시어머니와 딸아이와 함께 살았습니다. 제가 요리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었는데 일을 그만두고 나니 집안에서 청소랑 요리 말고는 할 게 없다며 더 노력하며 집중해서 맛있는 요리를 유튜브로 많이 배워나갔고 그걸 먹는 아이도 엄마가 집에 있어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것이라며 참 행복하고 즐거워했습니다. 처음 저희 집에 오시고 나서 시어머니도 상당히 편하게 생각을 하셨습니다.
요양병원에서는 맨 병원식 밥에다가 늘 보는 아픈 사람들 옆에 있으면서 나는 버려진 거라 생각을 한 줄 알았다는 말씀까지 하시면서 아들 집에 들어온 것이 너무 행복하다는 가슴 아픈 소리도 하셨고요. 무엇보다 자신이 집으로 들어올 수 있게 일도 그만두고 또 허락을 해준 것이 고맙다며 며느리인 저한테 처음 한 달 동안은 네가 정말 어질구나 라면서 무척이나 예뻐를 하셨습니다. 밥을 먹다가도 제 손을 꼭 잡고 고맙다고 해주셨고 TV를 보다가도 껄껄 웃다가 그 상황 자체가 너무 좋으셨는지 저를 지그시 바라보며 네 덕이다 라며 웃어 보이곤 하셨어요. 딱 한 달 동안만요. 무슨 계기로 인해서 시어머니가 살짝, 아니 아주 많이 본 모습을 드러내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성격이 둔한 것도 있어 간파를 잘 못한 것도 같아요. 사실 그 한 달 동안 시어머니께서는 살짝 밖을 자주 돌아다니고 싶어 하셨습니다. 기껏 병원에서 나와서 집에 와 살고 있는 자신이 왜 집에만 있어야 하는지를 이해하지 못하고 계신 듯 했어요. 저희는 다른 것도 아닌 코로나 때문에 집이 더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하여 모셔온 것이었는데 시어머니는 마냥 본인의 상태가 좋아진 상황에서 보낼 곳이 따로 없으니 저희 집으로 데려온 것이라고 생각을 하셨나 보더라고요. 처음에 저한테 마냥 고마워하시더니 점점 제가 어머님 위험해서 안 돼요 하면서 외출하시는 것을 극구 말리고 반대하자 슬슬 분노가 쌓였던 것 같더라고요. 그걸 한 달 내내 제 앞에서 전혀 티를 내지 않으셔서 저는 정말 까마득히 몰랐습니다. 생각보다 우리가 잘 지내고 있다고 생각을 했고 생각보다 제 말에 고분고분 수긍하시며 외출을 하려다가도 도로 거실에 앉으시는 어머님 모습에 딱히 그 속마음에 문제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도 못했네요. 여기저기 노약자들한테 더 위험한 전염병이라고 많이들 말을 하니 시어머니도 심각성을 잘 알고 그리고 스스로 배려해서 집안에서도 잘 견뎌주실 거라 생각을 했는데 저만의 큰 착각이었던 것이죠. 처음 한 달 이후는 이전처럼 고맙다는 표현을 살갑게 하진 않으셨습니다. 그냥 한 20년 같이 산 가족인 것 마냥 익숙하게 마주해서는 밥을 먹고 TV를 보고 각자 시간이 필요하면 자기 방에 들어가셔서 한동안 안 나오기도 하셨고 정말 보통의 다른 집들처럼 저희도 지루하게만 코로나 시대를 집에서 보냈어요. 가끔 제가 장 보러 갈 땐 시어머니가 하도 답답해하시는 모습이 보여서 어머님을 일부러 모시고 가기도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도 여러 번 시어머니가 저 따돌리고 다른 층에 가셨다가 제가 겨우 찾아내서 집에 모셔온 적이 있었습니다.
이제 와서 따져보면 그게 다 어디 가고 싶으셔서 그랬던 것 같은데 제 눈엔 너무 철없고 순간 길 잃은 치매 환자신가 싶을 정도로 상황을 심각하게 보고서 허겁지겁 병원까지 갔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저한테 통 뭐가 불편하면 불편하다 말씀을 안 하시고, 그런데 또 제 말은 상당히 고분하게 듣던 분이시라 뒤에서 꿍꿍이가 있는 줄도 몰랐어요. 단순하게 감정이 틀어지고 혹은 저한테 익숙해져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기치도 못한 곳에서 제가 시어머니와 만행을 일각에 파악하게 되었어요. 그날도 평소처럼 아침에 일어나 저와 비슷한 시각에 눈을 뜬 아이의 밥부터 먹이고서 시어머니 드릴 밥을 새로 짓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아침을 잘 안 먹는 사람이라 제가 굳이 차려줄 필요는 없었고요. 그런데 밥을 골고루 다 퍼서 어머니 것 하나 제 것 하나 식탁에 딱 놓으면 시어머니가 저 뒤돌아본 사이에 자신의 밥그릇과 제 밥그릇을 교환하시더라고요. 들키지 않게 아주 재빨리 말입니다. 저나 시어머니나 아침에 졸린 눈으로 밥을 하고 펐던 거라서 제가 굳이 정량을 따질 것도 없었는데 시어머니의 눈에는 제 것이 더 많고 탐나 보였나 보더라고요. 전 또 둔하고 이걸 처음에 눈치를 채지 못하고서 한동안 시어머니께 밥을 잘 퍼주기도 했고, 어쩔 땐 제가 별로 배가 고프지 않아서 밥을 살짝만 담은 적이 있었는데 꾹꾹 눌러서 배로 더 담아낸 시어머니의 밥그릇보다 그게 좀 더 커 보였더니 시어머니가 그걸 또 바꾸시다가 저랑 눈이 딱 마주친 겁니다. 그때 저는 단순히 어머님이 밥을 덜 드시려고 하시는가 보다 하면서 별말 하지 않았는데 그 후에도 제가 곁눈질로 보는 식탁 옆 냉장고 표면에 비치는 시어머니의 행동을 보며, 그리고 시어머니가 무조건 밥이 더 많아 보이는 밥그릇을 자꾸만 챙겨간다는 것을 눈치채고는 슬슬 저도 먹는 거 가지고 쪼잔하게 군다는 생각이 들어버렸죠. 밥이야 밥솥 안에 얼마든지 많이 있으니까 더 먹고 싶으면 퍼다 드시면 되는 걸 텐데 굳이 기껏 드시라고 정성스레 그릇에 퍼다 드렸는데도 믿지 못하겠다는 듯이 제 그릇과 바꿔가는 게 그리 좋아 보이진 않았습니다. 이게 밥 한 그릇만 가지고 그러는 거면 어떻게 이해는 하겠는데 밥뿐만 아니라 국그릇도 늘 바꿔가셨고요. 혹여나 제가 독이라도 탄 줄 아는 건지 본인 국그릇이 더 실한데도 불구하고 꼭 그렇게 제 것과 바꾸시더라고요. 그리고도 제가 여름에 덥다고 아이스크림 봉지 안에 든 새거 하나를 건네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건넨 걸 봤더니 한참 드시질 않다가 저희 딸내미 거를 반강제적으로 바꿔가셔서는 애가 저한테 할머니랑 똑같은 맛으로 바꿔달라며 손에 든 걸 가져온 적도 있었고요. 제가 타드리는 커피는 물론이고 차 한 잔까지 생각이 없다고 안 마시더니 꼭 그로부터 몇 시간 지나지 않아서 누가 부엌에서 딸그락거리고 있어 나가보면 시어머니는 커피 생각에 차 생각이 났다면서 도구를 꺼내고 계셨습니다. 이런 일들이 너무 사소한 것부터 하나하나 생겨나니 저도 슬슬 제가 무슨 독타는 애비 살인자가 되어버린 것 같아서 기분이 굉장히 더럽고 불쾌했습니다.
꼭 먹는 것으로 이러니까 신경이 거슬릴 수밖에 없었고 가끔 다 같이 저녁 식사를 하는 와중에도 남편이랑 딸내미가 보는 앞에서 시어머니가 이 짓거리를 하면서 저의 밥 국그릇을 자기 것과 바꾸시는 바람에 남편은 급기야 자기 없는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서 저를 오해하는 듯 물어보기도 했어요. 자기 말로는 어머님이 아무 이유도 없이 저러지는 않을 거라고 하는데 그 말을 듣자마자 제가 진짜 열불이 나서 남편이랑 둘이서 침대에 누워있다가 이 자식 옆구리를 발로 차서 침대에서 떨어뜨린 적도 있었습니다. 아무리 믿을 게 없어서 음식에 이상한 거 집어넣은 줄 아는 시어머니의 말을 믿는 거냐고. 너는 내가 그 정도 상식밖의 짓을 하는 여자로 보이냐면서 엄청 화를 내니까 그제서야 남편도 아차 싶었는지 떨어진 침대 밑에서 빌면서 잘못했다고 하더라고요. 확 그때 다시 시어머니를 요양병원으로 보내든지 정신병원으로 보내든지 둘 중 하나를 하라고 말을 확실하게 했어야 했는데 정말 두고두고 열이 뻗치더군요. 더 웃겼던 건 그 후에 저희가 다 같이 치킨을 사 먹은 적이 있었는데 제가 손을 대는 치킨 주변으로는 시어머니가 극구 경계를 하면서 그 반대편에 있는 치킨을 집어먹는 겁니다. 제 눈에 그게 또 다 보였어요. 저도 짜증이 이빠이 나서는 일부러 치킨 하나를 집어주면서 시어머니께 어머님, 날개 좋아하시니 이거 드세요. 그거 저 주시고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너 먹어! 라는 퉁명스러운 말 한마디를 뱉더니 날개가 아까워 죽겠네. 라면서 아쉬움을 감추지 못하며 치킨을 마저 드셨습니다. 참나. 겨우 며느리 손이 잡혔다고 날개를 아까워할 정도라니. 저 할망구가 도대체 머릿속에 뭘 감추고 있는 건가 싶어서 참 속이 터졌죠. 제가 단순히 외출을 못하게 한 건 코로나로부터 걸릴 수 있는 위험으로부터의 최소한의 노출을 하자는 의도였는데 그게 그냥 자기 속 터져 죽이려고 하는 짓인 줄 아셨는지 그 후로는 어떻게든 자신을 병원에 다시 보내려고 하는 것 같다며 저희 사소한 음식부터 행동 하나하나를 의심하고 경계했어요. 심지어 며느리 주는 건 입에 모래를 퍼부어도 안 먹는다 라면서 다 같이 밥 먹다가 남편이 그만 좀 하라고 하소연하니 딱 그 말씀을 하시곤 밥도 안 먹겠다며 방 안에 들어가 버리셨어요. 그리고 방 안에서 돌아가신 시아버지를 목 놓아 부르시며 아이고, 차라리 죽어야지. 이건 뭐 조선시대 중궁전도 아니고 하시더군요. 그러니까 본인이 중전이라는 말인 것 같고 제가 그 중전 독살하려 자꾸 독탄 음식을 먹이는 후궁 뭐 그 정도 된다는 뜻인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진짜 중궁전에서 목숨 위협받는 중전이 어찌 사는지를 똑똑히 보여드리고자 결심을 했습니다.
하루는 그냥 아침에 밥을 차리질 않았어요. 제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자 어머님이 배가 고팠는지 얼렁뚱땅 나와서 밥 안 하니 너? 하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배가 정 고프시면 직접 만들어 먹어도 될 텐데 말이죠. 그래서 제가 마지못해 나와 차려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저 보란 듯이 이제는 더 이상 몰래 하지 않고 제 앞에서 본인의 밥그릇과 국그릇을 죄다 제 것과 바꾸시더라고요. 하지만 이번에 전 어떠한 불편한 심기도 끼쳐드리지 않은 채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내 국을 쳐 드시는 시어머니의 얼굴을 빤히 보다가 환한 미소가 띄고 말았어요. 제가 그날 아침에 허옇게 푼 계란이랑 어묵을 넣어서 맑은 국에다가 밥이랑 반찬 몇 가지를 꺼냈는데요. 그 국에 아주 그냥 시퍼런 청양고추를 아주 잘게 채 썰어서는 요리 끝내기 바로 직전에 넣었거든요. 그렇게 되면 고추의 매운맛이 국물에 다 스며들지 않아서 오히려 그 알싸하고 매워 죽겠는 고추맛이 두드러지게 나는데 시어머니는 그걸 모른 채 그냥 국그릇을 바꾸자마자 한 숟가락 뜨셨다가 아주 그냥 매워 죽겠다면서 밥상 위에서 아이고 꼬리야 하면서 일어나서는 냉장고를 뒤져 냉수를 들이부었습니다. 그리고 이내 매운맛이 다 가시질 않았다면서 도로 화장실에 들어가서 어푸 어푸 하면서 입을 헹구셨어요. 그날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그날 점심때도 아예 딸내미용 밥만 따로 만들고는 어머니와 제가 먹을 볶음밥을 함께 만들어 먹었습니다. 제가 그간 매운 걸 너무너무 좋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있고 시어머니까지 합가를 하는 바람에 참고 살았는데 시어머니 행동을 똑바로 고쳐주겠다면서 아주 그냥 매운 소스를 마음껏 사용했어요. 시중에 파는 핵불닭 소스를 볶음밥 안쪽에 가득 버무린 후에 위에는 아이 주려고 소스를 볶지 않은 볶음밥을 아주 이불 덮듯이 얇게 깔아줬는데요. 그 바람에 뭘 몰랐던 시어머니는 또다시 제 밥그릇이랑 한번 바꾸고 난 뒤에 숟가락을 아주 깊게 떠서는 볶음밥을 드셨는데 아이고 이번에도 아유 이게 사람 밥이냐? 하면서 씹다가 일단 넘기긴 넘겼는데 그 바람에 더 매워버려서는 눈에 눈물 가득 고여서 화장실로 또 뛰쳐가더라고요. 한참 입을 헹구고 나서야 한다는 말이 너 왜 자꾸 매운 걸 주는겨? 라고 제게 소리를 치셨는데 저는 당당히 말했습니다. 어머님이 제 밥그릇 바꿔 가셔놓고 왜 이제 와서 불평이에요? 라고 말이죠. 시어머니는 말 한마디 제대로 못하시고 꿍한 채 아침도 제대로 안 드셨는데 점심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는 그대로 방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날을 시작으로 저는 저녁 시간에 남편이랑 애기 밥 빼고는 저와 시어머니 밥과 국에는 무조건 청양고추에 핵불닭 소스, 그리고 이왕이면 익히지 않은 생강과 마늘, 파 등을 아주 종류별로 때려 넣어놨고, 저야 뭐 매운 게 좋다면서 잘만 먹었지만 제 그릇과 계속해서 바꿔대던 시어머니는 몇 번의 충격을 연속으로 받으시고는 더 이상 아예 밥을 못 드시더라고요. 아예 밥 한 숟가락 떠먹는 것도 겁을 먹어서는 경계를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급기야 옆에서 남편이 자기 거랑 바꾸라고 하는데도 싫다 라면서 거절을 하셨고, 제가 뭐 입맛 없으시면 따로 라면이라도 끓여드려요? 라고 했더니 그제서야 마지못해 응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 라면 끓일 때에도 밑에서 생강을 아주 팔팔 끓여놓고 면이랑 소스 다 때려부은 뒤에 청양고춧가루 빻은 걸 넣었는데요. 왜인지 국물이 시뻘건 것 같다며 수저를 들기도 전에 경계를 하던 시어머니는 제가 아유, 그럼 이번에도 그냥 드시지 마세요 하면서 뺏어가려 하자 배고프다는 생각이 먼저 들어버린 건지 냄비를 잡고 놔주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리고는 한 숟가락 딱 마시고는 아주 그냥 고춧가루가 목구멍에 걸려 안 내려간다며 기침을 죽어라 피토하듯 해드신 바람에 한 30분 정도 시어머니 진정시키느라 난리가 났었네요. 그 와중에 시어머니는 다 제가 의도적으로 그랬던 것을 알고 있기라도 한다는 듯이 저를 빤히 쳐다보며 눈물을 글썽글썽 하시는데 아주 정말 꼬셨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저는 이번엔 다른 계획을 세웠어요. 오로지 어머니 밥만 매운 거 잔뜩 들어간 만신창이 개밥으로 만들어 놓기로 한 것이었죠. 제 밥은 제가 먹고 싶은 대로 아주 정상적으로 만들어내었고 시어머니는 식사 시간에 맞춰서 식탁에 앉으셨는데 이번에는 한참 생각이 잠기시더니 전날 제대로 당했던 것이 생각나셨는지 저와의 밥그릇을 바꾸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리고는 이내 본인의 밥이 오늘은 멀쩡한 것이란 자신감이 있으셨는지 또다시 숟가락을 깊게 퍼서는 한 입을 딱 하셨는데 에구머니나 하며 어머니가 손에다가 밥을 다 뱉어내버리고 마셨습니다. 이번엔 제가 굴소스에 전분가루 묻혀 약간 덮밥식으로 만들어놨는데 시어머니 소스에 들어가는 것에는 청양고추를 갈아서 집어넣어놨거든요. 그 위에 파슬리 가루를 더 뿌려놓자 그게 고추인지 파슬리 가루인지 분간이 안 되셨는지 어머님은 아주 그냥 맛있겠다며 숟가락으로 밥을 비벼놓고 드셨으나 어머님의 머리 꼭대기에서 살고 있는 제게는 못당이 내셨죠. 시어머니는 아침부터 매운 걸 연속으로 드시고는 속이 아프셨는지 제대로 배탈이 나서는 그날부터 거의 이틀간은 화장실을 들락날락하며 제대로 된 식사를 하지 못하셨고요. 거의 이틀 만에 사람이 녹초가 되어서는 혼이 나간 듯이 계셨던 우리 시어머니는 그제서야 밥을 굶어보고 음식으로 진짜 독약 비슷한 일을 당해보고 나니 제가 무서운지 아셨나 보더군요.
이제는 다시 며느리 밥그릇 국그릇에 함부로 손을 대면 안 된다는 것을 깨달으셨는지 다음날 아침에 바로 옆에 고춧가루 한가득 꺼내놓은 저한테 슬그머니 다가와서는 귓속말로 말을 하시더라고요. 나 너 밥그릇 절대 안 뺏는다. 그러니까 이제 나 밥 좀 주면 안 되겠니? 라고 말입니다. 그 뒤를 이어서 내가 그동안 너한테 너무 몹쓸 짓을 했구나. 내가 죽일 년이다. 미안하다. 하면서 사과를 하는데 두 손은 제 옷깃을 잡으면서 애원을 하는 듯이 흔들고 있고 눈에는 무슨 장화신은 고양이에 나오는 그 고양이 애니메이션 마냥 눈물이 촉촉하게 고여서는 뻔히 저를 올려다보시고 있는데 왠지 저는 중전을 폐위시키고 중전의 자리를 꿰뚫고 들어가는 후궁이 되어버린 듯한 승리감에 휩싸였습니다. 내 손으로 직접 중전을 끌어내렸다는 생각에 아주 속으로 환호를 했네요. 그날 후 시어머니는 단 한 번도 제가 보건 말건 제 뒤에서 밥그릇과 국그릇을 바꿔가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밥그릇을 바꾸지 않은 상태에서도 혹여나 밥속에 고추가 숨겨져 있나 싶었는지 숟가락으로 밥을 한참이나 섞어대다가 냄새까지 확인을 하고는 한 숟가락 드셨으며 국을 마실 때에도 코로 킁킁대며 청양고추 냄새를 확인하다가 딱 마시더라고요. 그 덕에 저도 더 이상 내가 독약타는 며느리 같다는 불쾌한 감정을 느끼지 않게 되었고 남편도 아이도 잘 지내는 저희 고부관계를 보고는 누구보다 만족을 하고 있답니다. 처음에 그렇게 자기 엄마 속 부글거리시는 거 어쩌냐면서 매운 것 한 제가 다 잘못을 한 거라는 듯 눈치를 주던 남편도 이내 집안에 평화가 찾아오고 나니 반성을 하는 건지 제가 만들어주는 음식은 아무런 토를 달지 않고 오히려 달갑다는 듯이 잘 먹더라고요. 잠깐 매운 거 먹어서 저도 정말 행복했고 시어머니의 나쁜 손 습관을 덤으로 고칠 수 있어서 참 지나고 생각을 해봐도 뿌듯합니다. 혹여나 저처럼 시어머니한테 애먼 오해를 사고 나쁜 년 취급을 당하고 계신 분들 진짜로 나쁜 짓 제대로 한번 보여주십시오. 그래야 시어머니도 며느리가 장희빈의 빙의에서 진짜 사약을 탈지 모른다는 생각을 하고 쫄아서는 입 꾹 다물고 살 거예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